지금부터 타일즈 트래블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타일즈 트래블 구성으로는 게임판 1개, 자석으로 된 게임 타일 80개, 점수 기록 게임 타일 8개가 있어요. 게임 타일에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검정색이 있고 이 게임 타일은 게임판 오른쪽에 붙일 수 있어요. 점수 기록 게임 타일은 보라색 동그라미 모양이고 게임판 왼쪽 테두리에 있는 0점에 각각 올려놓고 점수를 표시할 수 있어요. 먼저 모든 게임 타일을 판에서 떼어 검정색 면이 보이게 뒤집어 놓고 3개씩 나누어 가지세요. 게임은 연소자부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고 자신의 차례가 되면 다음과 같은 행동 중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자신의 게임 타일과 같은 색깔만 닿도록 게임 타일 한 개를 올려놓을 수 있어요. 게임판에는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검정색으로 색칠된 사각형과 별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 게임 타일을 놓을 때에는 별 모양 위를 덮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색칠된 사각형 위에는 놓을 수 없어요. 그리고 한번 놓은 게임 타일을 다른 곳으로 옮길 수도 없어요. 지금은 색칠된 빨간색 사각형과 같은 빨간색이 닿도록 게임 타일을 올려놓았어요. 이렇게 게임 타일을 알맞게 올려놓았다면 점수를 계산하고 점수 기록 게임 타일을 이용해 점수를 표시해야 해요. 지금은 빨간색 면 한 개가 닿았으므로 1점을 획득할 수 있고 두 면이 닿으면 2점, 세 면이 닿으면 3점을 획득할 수 있어요. 이때는 닿는 모든 면이 같은 색깔이어야 해요. 그리고 게임판에 그려진 별 모양을 덮은 경우에는 자신이 획득한 점수의 2배를 획득할 수 있고 만약 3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했다면 게임 타일을 한 번 더 놓아 점수를 또 획득할 수 있어요. 점수를 표시한 후에는 새로운 게임 타일 한 개를 가져가 항상 3개를 유지해요.
지금은 빨간색과 노란색 두 개가 닿았으므로 2점을 획득할 수 있어요. 지금은 초록색만 두 개가 닿았으므로 2점을 획득할 수 있는데 별 모양도 덮었으므로 2점의 2배, 4점을 획득할 수 있어요. 그리고 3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했으니까 게임 타일을 한 번 더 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게임 타일을 한 번 더 놓을 때에는 남은 두 개의 게임 타일 중 원하는 게임 타일 한 개를 또 사용한 후에 두 개를 가져와 세 개를 유지해요. 두 번째, 게임 타일을 놓을 수 없거나 전략적으로 놓고 싶지 않다면 자신의 게임 타일 일부 또는 전부를 교환하고 차례를 패스할 수 있어요. 지금은 게임 타일 일부만 교환하고 차례를 패스했어요. 지금은 게임 타일 전부를 교환하고 차례를 패스했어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게임을 진행하고 더미의 게임 타일이 모두 소진되었어도 놓을 수 있는 게임 타일이 있다면 계속 진행해요. 게임은 아무도 게임판에 더 이상 게임 타일을 놓을 수 없을 때 끝이 나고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게임자가 승리해요. 첫 번째 게임자는 몇 점을 획득했나요? 두 번째 게임자는?
37점.
세 번째 게임자는?
27점. 30점.
그럼 37점을 획득한 게임자 승리! 이상으로 타일즈 트래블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